선생님이 제 체형에 맞게 잘 해주신 게 가장 좋았고, 그거 피티를 해주실 때 세세하게 이렇게 자세 교정해 주시거나 그런 제 운동 습관 같은 거를 이렇게 잘 교정을 해주셨는데, 그게 처음엔 이제 약간 좀 지루하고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게 다 마스터가 되고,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더 원하는 지점에 잘 자극이 전달이 된 것 같아서 운동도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 같았고, 뭐 한두 개 하다가 이제 막 포기하려고 하는 시점에서도 이렇게 계속 그 자극을 계속 해주시니까 어, 힘내서 할 수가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왜 피티를 받아야 되고 이게 중요한지가 좀 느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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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운동하면서 또 선생님이 또 쌤이 또 이제 항상 말 먼저 걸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뭔가 말하면서 이렇게 티키타카가 잘 돼서 운동하면서도 이렇게 지루하지 않고 너무 잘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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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운동할 때 몸을 키우는 거나 그런 것도 좋은데, 제가 이제 뭐 축구를 잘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어떤 기능적인 그런 약간 퍼포먼스 그런 향상을 위해서 어떤 거를 또 하면 좋은지 그런 것도 알려주시고 하다 보니까 흥미가 생겨가지고, 네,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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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되니까, 음, 아,
데드리프트는 아무튼 그런 걸 하면서 하체가 그래도 단련이 되니까, 근데 확실히 그게 느껴졌어요.
음,
그 근지구력이 좋아졌다.
음, 음,
아무래도 정기적으로 하는 것도 있고, 그냥 그렇다 보니까 이제 뛰다가도 이제 근육이 좀 풀린 경우가 있었는데 다리가 그런 게 좀 많이 사라졌어요.
음, 음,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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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죠.
예전에 비해 체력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펌핑 했을 때 예전보다 좀 더 이게 올라온 것 같아요. 네.
음, 올라올 때, 음,
그래서 저도, 저도 이제 샤워하기 전에 딱 몸 보면은 그래도 뭐 부끄럽진 않다.
음.
네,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몸이다 싶어가지고 이제, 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자신감 많이 생겼네.
그래서 뭐 왠지 모르게 자신감 생기더라고요.
아, 맞아요. 근데 그게 커요, 근데 진짜. 음,
그래가지고 그게 성과가 보이니까, 예, 좋았어요.
음, 음, 재밌죠, 그러니까.
네, 운동 재밌긴 해요.
음. 그러니까 운동은 재미를 붙여야 돼요.
네, 힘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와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요. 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쌤.